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쾌한 아침입니다. 즐겁고 행복한 새로운 한 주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청와대 앞에서 추운 날씨에 단식을 이어가고 있는 황교안 대표, 부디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문재인 좌파 정권의 지소미아 망신, 그 망신의 창피스러운 내막이 전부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외교 안보 문제에 관해서 국민을 속이는데 아주 전문가적 기질을 발휘한, 역시 이번에도 국민을 사실상 속였습니다. 지소미아 사태, 이 한일 갈등 사태 초기에 뭐 미국이 결국 한일 간의 중재를 할 것이다 라고 국민들을 속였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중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결과를 보면 일본 측 손을 들어주고 한국을 압박했습니다. 이번에 합의도 무슨 뭐 문재인의 원칙 포용 외교의 판정승이라고 제가 핫바지에 바람 새는 소리라고 비판한 이런 대국민 설명으로 국민을 또 속이고 있습니다. 어제 창피스러운 내막의 상당 부분이 드러났습니다. 첫 번째, 아베가 분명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일본은 아무것도 양보하지 않았다. 미국이 강하게 나가니까 한국이 스스로 포기한 것이다. 세 번째, 그리고 경제 산업상, 산업성 이 관리들에게 지시를 했습니다. 앞으로 이 뭐 과장급 대화든 국장급 대화든 앞으로 시작이 될 때 지소미아 문제와 수출 규제 문제를 절대로 연기하지 말아라. 굽혀선 안 된다. 일본의 방침, 한국이 한일 징용배상 판결 문제에 관해서 입장을 바꾸지 않는 한 일본의 변화는 없다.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협정을 지켜라. 이 원칙을 지시하도록 아베는 얘기를 했습니다. 때문에 일본은 아무것도 양보한 것 없이 변화 없는데 한국만 중요한 첫 번째, 지소미아 파기 취소, 두 번째, 예, 문재인 좌파 정권은 일본의 반도체 디스플레이 관련 삼 개 품목 수출 규제 조치에 대해서 더블유티오에 제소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은 아무런 설명도 없이 이번에 제소를 철회했습니다. 이것을 일본은 자신들의 일종의 케이오 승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지소미아 파기 취소와 더블유티오 제소 철회. 자, 두 번째, 일본의 경제산업상이 일본 언론에 발표한 내용. 우리의 퍼펙트 게임이다. 우리는 수출 규제 문제에 관해서 아무런 양보를 하지 않았는데 한국이 더블유티오에 제소하겠다는 삼 개 품목 제소 방침을 일방적으로 철회했다. 우리의 퍼펙트 게임이라, 게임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정의용 안보실장은 어저께 기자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일본의 경제산업성의 그런 발표에 대해서 우리가 일본 측의 외무성에게 자, 이것은 신의 성실 원칙의 위반이다. Breach of faith, 외교 용어로 이렇게 항의를 하니까 일본 외무성에서 사과했다라고 한국 언론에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또 일본이 부인했습니다. 일본 외무성은 일본 언론에 우리는 사과한 적 없다. 아니, 정의용 실장이 구체적으로 일본의 외무성의 어떤 고위 당국자가 어떤 내용으로 한국의 누구에게 사과했는가를 밝히면 됩니다. 밝히지 못하면서 사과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일본이 사과한 적 없다라고 바로 뒤집어 버립니다. 세 번째 중요한 내용이 발표됐습니다. 김현종 국가안보실 이 차장이 지난 십구, 이십일, 그러니까 지소미아 종료를 이틀 앞두고 급거 방미해서 사태 해결을 위해서 발버둥 칠 때 매슈 포틴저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차장, 차장, 이 부보좌관이죠. 를 만났을 때 오브라이언 밑에 있는 사람, 매슈 포틴저 부보좌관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지소미아를 파기를 하면 우리는 주한미군을 감축하겠다.
현재 주한미군 숫자는 이만 팔천오백 명입니다. 자, 이것을 트럼프 행정부가 마음대로 이천이백 명 밑으로는 감축할 수 없다라는 게 현재 올해 미국 의회를 통과한 국방수권 법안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천이백 명, 이만 이천 명 밑으로 감축하려면 미국의 의회를, 의회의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만 팔천오백 명에서 이만 이천 명, 육천오백 명은 트럼프 행정부의 재량에 따라서 마음대로 감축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왔던 게, 만약에 그렇다면 주한미 보병 이사단 중에서 사천여 명에 해당되는 보병 전투여단, 이 뭐 방공포 여단 또는 저 헬기 여단 이런 여단 말고 보병, 순수 보병 전투 여단 사천여 명, 이 사천여 명을 줄일 수 있는 것 아니냐. 자, 그러면 평택에 주둔하고 있는 주한미군 병력의 상당수가 철수하게 됩니다. 그러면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과 맞물려서 한반도의 안보 위기가 고조된다는 이유로 해서 무디스라든가 세계의 신용회사들이, 신용평가 회사들이 한국의 신용등급이나 신용등급 전망을 낮출 수 있습니다. 문재인에게는 이 노무현 정권 때 그를 당한 아주 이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노무현 정권이 들어서자 반미 정권이 들어섰다는 이유로 북한의 핵 위협이 커다란데 반미 정권이 들어섰다. 그래서 무디스가 한국의 신용등급 전망을 두 단계나 낮췄습니다. 그래서 노무현은 반기문 외교보좌관을 팀장으로 하는 한국의 비상팀을 만들어서 미국에 보냈습니다. 겨우 사정사정해서 미국 신용평가 회사들이 신용등급을 실제로 두 단계 낮추는 것은 멈췄습니다. 주한미군이 한 사천 명 감축되게 되면 신용등급 전망이, 신용등급이 떨어지게 돼서 경제적으로 커다란 충격이 오게 됩니다. 문재인이가 겁을 먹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이 중요한 내막은 미군이, 미국이 주한미군 감축론으로 압박을 했다는 것. 두 번째, 일본은 하나도 변하지 않고 양보한 것이 없다라는 점. 자, 제가 네 번째, 마지막 다섯 번째 명기를 해놨습니다만은, 음, 한국 문재인 정부는 이번 조치를 조건부로 지소미아 종료 통보를 연장했다, 늦췄다, conditionally suspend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뭐 웃기지 말아라. 이거는 너희들이 사실상 경신한 것이다. 갱신한 것이다. 조약을. 그래서 다시 조약을 시작한 것이다. 종료 통보를 유예한 것이 아니라 갱신한 것이다. 미 국무부가 표현하기를 renew, 갱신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미국이 아예 갱신이라고 못을 박았으니까 한국 정부는 종료 통보의 연장을 언제든지 종료할 수 있다, 해제할 수 있다라는 방침을 밀어붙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왜냐, 그렇다면 만약에 미국은 이거를 갱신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갱신을 종료하려면 또다시 그 조약에 규정한 기간을, 기간이 지나야 됩니다. 그 기간을, 그 기간을, 수년의 그 기간을 지나지 아니하고 문재인이가 얘기하는 것처럼, 문재인 청와대가 얘기하는 것처럼 언제든지 종료 통보를 다시 할 수 있다, 하루아침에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미국을 완전히 미국과 충돌하는 것입니다. 정의용은 뭐 우릴 시험해봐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 다시 무슨 이상한 허풍 큰 소리를 쳤습니다. Try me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뭐 일본의 일종의 경고를 보냈습니다만은 저거 허풍입니다. 저 거짓말입니다. 할 수 있는 조치가 없습니다. 미국이 renew라고 못을 박았기 때문에 다시 일방적으로 하루아침에 좋아, 그러면 내일 종료야 라고 일본에 통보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요 정도의 미국의 압력에 눌려서 깨갱하고 꼬리를 내려버린 문재인이 일본은 앞으로 국장급 대화를 하든 내달에 뭐 한일 정상회담을 하든 아베는 원칙을 바꾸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계속 문재인은 질질 끌려다니면서 계속 꼬리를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이 가는 것은 문재인이 꼬리를 내린 겁니다. 왜냐? 일본이 바뀌지 않으면 정석에 따라서 지소미아 종료를 통보를 해야 됩니다. 그냥 하루 만에. 그게 문재인 청와대가 발표한 내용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을 못하면 계속 꼬리를 내리게 되는 것이다. 지소미아 망신, 창피스러운 내막, 이 만추의 국민만 부끄럽습니다. 감사합니다.